Hello everyone, I'm 랑랑쌤. 영어랑 웃어랑 랑랑쌤 서윤쌤입니다. Today is the first class to study English writing. 우리 영어 쓰기 공부하는 첫 번째 시간인데요. Are you ready for this book? 자, 이 책 준비됐나요? 초끝 영어 한 문장 쓰기입니다. 이 책을 통해서 우리 공부를 할 건데 열 개의 강의를 선생님이 올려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 친구들이 나머지는 또 혼자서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공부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What's the today's title? I'm Emma. I'm Emma입니다. 한번 우리 교재를 통해서 보도록 할 거니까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같이 쭉 잘 따라오는 거예요. Let's think of situations. 어떤 상황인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학년이 되고 얼마 지나지 않은 어느 날 엠마가 놀이터에 나갔는데 자기 또래로 보이는 여자아이가 있는 거야. 엠마는 모르는 아이에게 말을 거는 것이 부끄러워서 그 아이 주변을 서성였어. 그런데 그 아이도 심심해 보였어. 엠마는 그 아이와 친구가 되고 싶어서 용기를 냈어. 엠마가 여기 갔더니 어, 잘 모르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하고 어떤 대화를 나누게 될까요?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Let's listen to the dialogue.
Hello, I'm Emma. What's your name? I'm Mia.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Let's play together. Okay, let's play.
Let's learn some words from dialogue. 우리 대화문에서 나오는 단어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This is the key sentence. 자, 이거 핵심 문장인데요. I'm Emma. 나는 엠마야. 이게 핵심 문장이에요. 이 I'm이 원래는 I am이었거든요. I am은 나는 뭐뭐이다 라는 뜻이에요. 이것의 줄임말로 I'm입니다. 그럼 I'm 뒤에 내 이름이 나올 수도 있고요. 내 직업이 나올 수도 있고 내 감정 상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I'm Emma 하면은 내 이름은 엠마다, 나는 엠마다 라고 소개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단어가 있었죠? What, 무엇입니다. Name, 이름, 그리고 together, 함께가 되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여기에 나온 단어들도 따라서 꼭 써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 let's practice changing the words in the sentence. 문장에서 단어들 한번 바꿔가지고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I'm Emma 였죠. I'm 뭐뭐뭐, 나는 뭐뭐이다 에서 뒤에 나오는 것들을 바꿔서 넣어볼게요. I'm a boy 하면 나는 남자아이, 소년이다가 되겠습니다. I'm a student 하면은 나는 학생이다가 되겠죠. I'm a woman. Woman은 여자를 말을 해요. 나는 여자이다가 됩니다. 그럼 선생님 따라서 한번 읽어볼게요. Repeat after me. I'm a boy.
I'm a student. I'm a woman. 아, very good. 네, 우리 친구들 아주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Let's do a fun activity. 재밌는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Let's make a business card. 명함을 만들어 볼 건데요. 내 이름, 그리고 직업, 남잔지 여잔지, 그리고 핸드폰 번호까지 되어 있네요. 우리 친구들의 명함에 어떤 것들을 소개를 해볼까요? 한번 보면서 우리 친구들도 직접 써보세요. 오늘 배운 이 I'm을 사용해서요. I'm 도훈, 이름도 쓰고요. I'm a student, 직업도 쓰고요. 남잔지 여잔지 I'm a boy 하고 써주세요. I'm eight years old, I'm nine years old 이렇게 나이도 써주는 겁니다. 네, 우리 친구들 다 썼나요? 아주 잘했습니다. Excellent! You did a very good job. 오늘도 아주 잘했어요. Keep practicing, you will get better. 계속 연습하면은 우리 친구들 더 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 Goodbye, everyone.